오! 여러분들 보고 계셨네? 여러분들 지루하실 때 지금 뭐예요? 구구단이죠. 시작해볼게요. 이 단 일, 이, 사, 이, 삼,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이, 육, 십이, 칠, 사, 이, 팔, 육, 이, 구, 십팔, 삼, 일, 삼, 삼, 이, 육, 삼, 삼 단 삼, 일, 삼, 삼, 이, 육, 삼, 삼, 구, 삼, 사, 십이, 삼, 오, 십, 육, 십팔, 삼, 칠, 이십이, 삼, 팔, 이십사, 삼, 구, 이십칠. 사 단 사, 일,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사, 육, 이십사, 사, 칠, 이십팔, 사, 팔, 사십이, 사, 구, 삼십육. 오 단 오, 일, 오, 이십, 오, 삼십, 오, 사, 이십, 오, 이십, 오, 육, 사십, 오, 칠, 오, 팔, 사십, 오, 구, 사십오. 육 단 육, 일에 육, 육, 이, 십이, 육, 사에 십팔에 육, 사, 이십사, 육, 오에 삼십에 육, 육에 삼십육, 육, 칠에 사십이에 육, 팔에 사십팔, 육, 구, 오십사. 칠 단 칠, 일에 칠, 칠, 이, 십, 아, 칠, 이, 십사, 칠, 삼에 이십일에 칠, 사, 이십팔, 칠, 오에 삼십오, 칠, 육에 사십이, 칠, 칠에 사십구에 칠, 팔에 오십육, 칠, 구, 육십삼. 팔 단 팔, 일에 팔, 팔, 이, 십육, 팔, 삼에 이십사, 팔, 사에 삼십이, 팔, 오, 사십에 팔, 육에 사십팔, 팔, 칠에 오십육에 팔, 팔에 육십사, 팔, 구, 칠십이. 저 진짜 뭐야? 더 빠르게 해야죠. 구, 일, 구, 구, 이십팔, 구, 사, 이십일, 구, 사, 구, 사십오, 구, 육, 사, 구, 칠, 사, 구, 팔, 칠십이, 구, 구, 팔십일. 십 단 십일에 십, 십이, 이십, 십사, 사십, 십사, 사십, 십오, 오십, 십육, 육십, 칠십, 칠십, 팔, 팔십, 십구, 구십. 십일, 일에 십일, 십일, 이에 이십이에 십일, 삼에 삼십삼에 십일, 사에 사십사, 십일, 오에 오십오에 십일, 육에 육십육, 십일, 칠에 칠십칠에 십일, 팔에 팔십팔, 십일, 구에 구십구, 십일에 십이, 십이에 이십사, 십이, 삼에 사십육에 칠십, 십이, 사에 사십팔에 십이, 오에 육십에 십이, 육에 칠십이에 십이, 칠에 팔십팔, 십팔에 구십육에 십이, 구에 백팔. <coughs> 재채기가 나오네요. 십오 단 십오, 일에 십오, 십오, 이에 삼십, 십오, 삼에 사십오에 십오, 사에 육십, 십오, 오에 칠십오, 십오, 육에 구십에 십오, 칠, 백, 십오, 칠에 백오에 십오, 팔에 백이십에 십오, 구에 백삼십오, 십오, 십, 십오, 십에 음.
D D D D D D D D 백오십. 십육 단은 십육 일에 십육, 십육 이에 삼십이, 십육 삼에 띠로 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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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팔에 십육 사에 육십사, 십육 오에 팔십, 십육 육에 구십육에 십육 칠에 백십이에 십육 팔에 백, 백이십팔에 십육, 구에 백사십사, 뚜루뚜루뚜루뚜루뚜 십구 단 십구 일에 십구, 십구 이에 삼십팔에 십구 삼에 오십칠, 십구 사에 칠십육에 십구 오에 구십오, 십구 육에 백십사에 십구 칠에 백삼십삼에 십구 팔, 백오십이에 십구 구에 백사십일, 이십일 단 이십일 일에 이십일에 이십일 이에 사십이, 이십일 삼에 육십삼에 이십일 사에 팔십사, 이십일 오에 백오, 이십일 육에 백이십육에 이십일 칠에 백사십칠에 이십일 팔에 백이십, 백육십팔에 이십일 구에 <coughs> 백팔십구, 삼십오 단 삼십오 일에 삼십오, 삼십오 이에 칠십, 삼십오 삼에 백오에 삼십오 사에 음, 백사십, 삼십오 오에 백칠십오, 삼십오 육, 삼십오 육에 삼십오 육에 이백십, 삼십오 칠에 백사십오, 이백사십오, 삼, 삼십오 구에 아니 삼십오 팔에 어 이백팔십에 삼십오 구에 이백 이백 방금 뭐였죠?
이백팔십?
네. 삼십오 구에 삼백십오. 아, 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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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단 백일에 백, 백이, 이백, 백삼에 삼백에 백사에 사백, 백오에 오백에 백육에 육백, 백칠에 칠백에 백팔에 팔백, 백구에 구백, 끝. 구구단. 다시 잘게요. 줄은 꼬야지. 셀프.